뭐, 뭐야 이거 또. 정문이 뭐죠?
아, 이 정문이야?
뭐라고요?
정문으로 들어가라고? 왜? 내가 왜 여기 들어가야 되지?
이리로 들어가라고요?
왜 아무것도 안에 아무것도 없는 이 방 안에 들어가야 되죠?
헐, 헐.
갑자기 피스톤이 나오면서 날 화살로 공격하거나 뭐 몬스터가 막 나오나?
마플 멍청이. 멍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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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플 멍청이.
문에 딱 들어가면 이 방에 갇히나 내가? 다시는 못 나오나?
뭐 이거 딱 열리면은 막 이상하게 죽고 그런 거 아니겠죠?
굳이 왜 정문으로 들어가래? 여기 창문을 깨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멍청이. 마플 멍청이.
그럼 내가 만약에 정문을 딱 통해 들어갔어. 근데 나 죽어. 막 정문으로 들어갔는데 막 죽어. 정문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없잖아. 정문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여긴 죽는 거니까 정문으로 들어가라 하는 거겠지.
마플 멍청이.
그래서 나는 이 창문을 깨고 들어가겠지? 혹은 벽을 부시고 들어가겠지?
들어왔습니다.
그걸 간파해가지고 그냥 정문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닐까? 그냥 창문으로 들어가서 죽게 만들어놨어. 분명히 둘 다 죽어 그냥.
멍청이 마플 멍
결국 그 둘 다 죽어. 그러니까 옥상으로 올라가야 돼 이건. 옥상으로 올라가면 딱 안 죽고 들어갈 수 있어.
저같이 블럭 하나도 플러그인으로 놓는 사람한테 지금 문을 열라고 시킨 거예요?
그 생각을 간파하고 간파해서 정문으로 들어가는 건가? 아예 그냥 다 죽는 거 아니야? 그냥 여기 자체 들어가면 죽는 거야. 내 플레이어를 인식하고 여기 command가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거지.
그런 끔찍한 노동을 시키다니.
이 땅바닥 안에 command가 숨겨져 있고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죽는 거야.
마플 멍청이.
그러니까 나는 그냥 정문으로 들어갈 거야.
나갈까요? 나왔어요.
어? 어차피 죽을 거야. 그냥 정문으로 딱 들어가서 죽는 거지. 어? 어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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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 분명히 일어날 거니까.
멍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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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 부셔버리기.
없었어요.
야 뭐냐? 야 내심 기대하고 있는데 왜 아무것도 없냐? 사기꾼아.